교육청 시설과 이상목 주무관입니다. 네, 지금부터 천안중앙고등학교 일동교사 공간 재구조화에 대한 참여설계 최종 보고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고에 앞서서 참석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간 관계상 외부 인사 그리고 설계 용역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인사로 바쁘신 와중에 충청남도 도의회 유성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번 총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주식회사 케이엔티 종합건축사 사무소의 조원규 대표님이십니다. 네, 우선 보고의 순서는 사업 개요 설명, 그리고 설계사로부터 기본 및 실시 설계안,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업 개요입니다. 우선 본 사업명은 천안중앙고등학교 일동교사 공간 재구조화 사업이고요. 아, 총 사업비는 한 이백구십육억 정도 됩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추후에 설계 용역사에서 세부적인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추진 경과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천이십사 년도 공간재구조화 사업 대상구역 선정이 됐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천안시와 지하주차장에 관련된 복합시설 업무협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 이후 사전계획을 추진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각종 공유재산이라든가 개축심의 심사, 각종 위원회를 좀 통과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제안 설계 공모를 통해서 현재 지금 설계 용역 중에 있습니다. 향후 추진 계획입니다. 용역이 끝나고 바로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이제 소협의 용역 완료, 그리고 일상감사, 조달청 공사계약 요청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십일월간 본 사업에 대한 시공업체 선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공사 착공 이후 이천이십칠 년 오월까지 준공, 사용 승인을 거쳐서 전체적인 사업은 이천이십칠 년 유월에 사업이 완료됩니다. 공사기간에 대한 단계별 추진 계획입니다. 현재 지금 첫 번째 총 세 단계로 저희들이 본 사업을 추진해야 됩니다. 이제 고등학교고 현재 학생들 그 학습권 보장을 위해서 지금 현재 지금 저희들이 이렇게 삼 단계로 추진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총 일 단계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내년도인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십삼 개월간 운동장 부지를 활용해서 교사 신축 공사를 완료를 할 예정입니다. 공사가 완료된 후에 저희가 이 공, 새로 짓는 건물에 대해서 임시사용 승인 후 이 단계 사업을 진행할 겁니다. 임시사용 완료해서 이천이십칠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칠 년 삼월입니다. 이천이십칠 년도 이제 겨울, 어, 이천이십육 년도 겨울방학 기간입니다. 그때 기간에 구 건물에서 신건물로 이사, 이전을 할 거고요. 이사가 완료되면 최대한 방학 기간 내 철거를 할 예정입니다. 아마 삼월간은 폐기물 반출이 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요 시기에 우선 학사 일정이라든가 소음 관련해서 좀 문제가 되면 조금 지연이 될 수 있는 사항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단계 사업이 완료가 되면 이제 현재 있는 건물은 이제 공터가 될 겁니다. 그럼 그 공터에 대해서 말씀드린 지하, 지상 주차장과 오 개 공간들 해서 한 이 개월, 이 개월 반 정도 소요를 해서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칠 년 오월에 우선 사업을 완료한다는 개념입니다. 다음은 설계 용역사로부터 설계 계획안에 대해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천안중앙고등학교 일동 교사 공간재구조화 사업하고 있는 케이티의 정전이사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몸이 좀 목이 안 좋은 관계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부터 천안중앙고등학교 일동교사 참여자 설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발표 순서 같은 경우는 건축 계획, 실내외 마감 계획하고 검토 지금까지 총 세 번 하고 어, 질의응답 같은 거 받아가지고 해서 그거에 대한 조치사항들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건축 계획입니다. 어, 설계 계획입니다. 어, 대지는 천안시 동남구 원손동 어, 사백육십 다시 일 번지 중앙고등학교 대지입니다. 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어, 학급은 이, 삼 학년 이십육 학급이고 대지 면적은 만 구천삼백육십일 점 육육 제곱미터이며 개축되는 건축 면적은 이천삼백삼십사 점 이사 제곱미터입니다. 연면적은 만 삼백구 점 팔칠 제곱미터이고, 어, 철거 면적은 육천칠백구십칠 점 사칠 제곱미터입니다. 현재 지상 주차는 칠십육 대, 지하 주차사도, 지하 주차장도 칠십육 대, 총 백오십이 대로 계획 중에 있습니다. 층별로는 지하층, 지하층은 주차장, 기전실, 도서실로 계획했고 지상 일 층은 행정 및 관리시설과 열람실, 인공지능 상상이론교실 등으로 계획했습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주로 일반 교실과 특별교실, 홈베이스 등 같은 걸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 조감도입니다. 어, 쓰리디 동영상입니다.
예, 다음은 배치 계획입니다. 어, 기존 일동 교사동은 공사가 끝나기 전까지 사용하기, 사용하기에 어, 전면 교사동의 준공 전까지 존치하게 됩니다. 어, 준공 후에는 일동 교사는 철거하고 앞으로 주차장으로 변경될 예정이고, 개축되는 교사는 남향 배치를 우선시했으며 남측 운동장과